안녕하세요, 꾸보입니다. 오늘은 짜장면이 삼천구백 원밖에 하지 않는 짜장면 맛집을 찾았는데요. 바로 모래내시장역 일 번 출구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 모습 보실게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황소반점입니다. 주류와 음료도 판매하고 있고요. 황소반점의 팁도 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주문 즉시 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고요. 오 세 미만 어린이 친구들에게는 아기 짜장밥을 무료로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인스타, 페이스북 이벤트도 하고 있었습니다. 추가 반찬 및 앞접시 가위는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단무지가 얇고 맛있어 보이네요. 옛날 짜장과 차돌짬뽕을 주문했습니다. 싱싱한 숙주가 올라간 차돌짬뽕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옛날 짜장의 경우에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거에 비해서 꼭 짜장면이 곱빼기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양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도 즐겨 드시러 오시는 것 같았어요. 요즘 짜장면 가격이 평균적으로 오천 원 이상 되는데 삼천구백 원에 이렇게 푸짐한 짜장을 먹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옛날 짜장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너무 달지 않은 맛에 있는데요. 달지 않은 맛에 고춧가루를 살짝 넣어 먹어도 맛있는 옛날 짜장 맛이었습니다. 차돌짬뽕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게 매운맛이었습니다. 모래내시장역 근처에서 착하고 맛있는 중화요리 전문점 찾으신다면 황소반점도 한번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